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오늘 쩡글 매장에 아주 특별한 손님이 두 명 찾아왔어요. 자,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. 소피젤튜브의 소피아.
안젤리나예요.
<laughs> 아, 너무 귀엽죠 여러분들. 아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영상을 갑작스럽게 촬영을 하게 된 게, 제가 매장 정리를 하고 있던 중에 우리 너무 이쁜 두 친구들이 찾아와가지고 오늘 먹이를 사러 왔대요. 오늘 뭐 이 친구가 어떤 친구들을 지금 사육을 하고 있죠?
지금 이제 레오파드 gecko라는 도마뱀을 사육하고 있습니다.
아, 레오파드 게코 몇 마리?
일곱 마리.
무려 일곱 마리나 사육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, 오늘 먹이를 사러 온 김에 저한테 조그만한 부탁이 하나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지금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. 자, 어떤 부탁이길래 한번 저한테 얘기를 해보세요.
아, 저희 집에 이제 수컷 두 마리가 있어요. 근데 어, 수컷에게 이쁜 짝을 찾아주고 싶어요.
음, 그렇구나.
네.
지금 우리 소피아 양이 사육을 하고 있는 귀여운 레오파드 게코 수컷 친구가 있다고 하는데, 이 친구가 요즘 굉장히 외롭대요. 그죠?
네, 외로워요.
굉장히 외로워서 우리 정브르 여러분들 중에 혹시 레오파드 게코 트레이너가 있다고 하면은 암컷 친구, 또 암컷 친구 중에서도 또
배란이 오고, 그리고 어 이제 이클이나 아니면 스이클하고 잘 맞는 친구.
아, 이클이나 스이클 친구 중에서 배란기가 온 암컷 친구를 찾는다고 합니다. 맞죠?
네. 아니, 스이클 아니고 스이클 이클이 아니어도 뭐 다른 이제 그 스이클이나 이클한테 잘 맞는 아이들을.
이클? 네. 네.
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자, 꼭 스리클, 아, 스이클이나 이클 친구가 아닌 다른 morph도 상관이 없으니까 꼭 우리 소피아 양의 귀여운 게코 친구와 결혼을 시키고 싶은 친구가 있으면은 빨리빨리 와서 우리 결혼시켜서 이쁜 알을 낳아서 같이 나눠서 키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
그쵸?
네!
좋습니다. 우리 안젤리나, 정브르 여러분들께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. 귀여운 우리 안젤리나가.
<laughs>
<laughs> 또 쩡글티비만의 이렇게 인사 방법 뭔지 알아요?
잘 모르겠어요.
자, 이렇게 삼촌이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은 쩡글아웃 하는 거야. 알겠죠?
아, 알아요. 네.
아, 알죠? 뭔지 알죠? 안젤리나 할 수 있어? 쩡글아웃 할 수 있죠?
짱그라운.
자, 합니다. 하나 둘 셋, 쩡글아웃!
짱그라운! 안녕!
안녕!